경기 삼 쿼터 시작했습니다. 와, 이거 싸? 야, 까비. 윤우 형 볼줄기가 뭔가 달라진 것 같네.
더 잘 들어가.
네, 달라졌어요. 뭔가 들어갈 것 같은 볼줄기가 이제. 아우. 와. 야. 제 앞에 재호 형인데. 나이스. 아우, 나이스. 됐어! 한 명 good! 찬솔 good! 아우, 좋다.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저기 스위치가 잘 안 된다. 한 풀어. 반대쪽 풀어, 풀어. 아이고. 뛴다, 뛴다, 뛴다. 큰일 났다.
에이!
이번 쿼터 큰일 났다. 공격 천천히, 공격 천천히.
이십구 대 삼십오.
이십구 대 삼십오입니다. 어, 나이스. 아유, 나이스.
쓰리
아이, 까비. 찬솔 good!
쓰리
네, 쓰리 셋.
뭐 내가 나가니까 잘 되는데. 오!
야.
오 초, 오 초, 오 초!
제발. 어우. 해야 돼, 해야 돼. 아유, 나이스. 재우 good! 찬솔 good! 아, 찬솔이 잘 뿌려준다.
캐링, 캐링. 캐링.
와, 민우 수비, 수비 좋다.
민우 형 good. 아. 됐다. 한다 나오죠, 찬솔. 아유, 까비. 어유. 어. 재호 good. 화이트, 화이트.
승기야, nice, nice, nice.
화이트, 화이트. 재호 good. 해줘, 해줘. 한 명 해줘. 아유, 까비. Nothing. 아유, 까비.
와. 살이 빠져서 잘 안 밀려, 사람들이.
예, 맞아요.
민영한테.
옛날에는 어떻게 몸이라도 밀고 들어갔는데.
야유해줬어.
제발.
오.
아우, 진 good. 아, 큰 거 했다. 아, 초 불안한다. 아유, good shot. 제발. 와. 아. 됐어.
어, 찬소리 안 쓰네.
와, 진짜 나이스다 이거. 조율 잘했다 이거. 민호 하나 넣어줘.
이게 넣으면 대박이야, 찬소리.
대박이다 진짜. 와, 너무 좋다 진짜. 찬솔 good. 아우.
재민이 형의 컨디션 나이스.
와, 좋다.
어, 찬소리 뭐야?
야, 찬솔.
저걸 참는다고?
와, 진 미쳤다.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진 나이스.
아우, 잘 뺐어. 아유, 까비. 찬솔 good! Nothing, nothing, nothing. 세우 쏴! 됐어! 아, 나이스.
어, 파울.
어우.
파울 아니야, 파울? 파울? 파울. 사 점.
인정, 인정, 인정. 아, 찬솔이 너무 좋은데? 아우, 까비.
그렇지.
아.
아, 민기지.
어우. 한 풀어, 풀어! 와, 민우 진짜 미쳤다.
잘한다.
진짜 잘한다. 민우 형 월클 맞다니까, 진짜. 어우. 어이! 하나 더? 아유, 까비.
재호 좋아. 힘 빼놔, 힘 빼놔. 제발, 제발. 아우.
일 분, 일 분.
시간 다 써서 공격해 그냥. 하나 더. 아우, 어우, 차수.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나이스. 아유. 일 경기 삼 쿼터 종료했습니다.